르무통 버디 발 편한 메리노울 운동화는 사계절 착용 가능한 제품으로 그린 계열의 다양한 색상 옵션을 제공합니다. 특히 메리노울 소재가 사용되어 통기성과 보온성을 모두 갖춘 점이 매력적입니다. 발길이는 220mm에서 280mm까지 선택 가능하며 굽 높이는 4cm로 적당한 높이를 유지합니다. 이 제품은 안감과 겉감에 각각 65%와 73%의 울이 혼합되어 있어 부드러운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또한 쿠션감이 우수하여 장시간 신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함께 미끄럼 방지 기능이 강화된 밑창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착용이 가능합니다. 종합적으로 르무통 버디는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운동화로 발편함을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르무통 왈라비 발 편한 메리노울 운동화 다크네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며 부드러운 메리노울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다크네이비 색상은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 활용도가 높습니다. 특히 통기성이 뛰어나 장시간 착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울 소재 특성상 물에 약함으로 비 오는 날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전체적으로 발이 편안함과 멋스러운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이 운동화는 일상에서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제품은 르무통 포레스트 발 편한 메리노울 운동화입니다. 이 운동화는 사계절 모두 착용 가능하며 굽 높이는 3.5cm로 적당한 높이를 자랑합니다. 실내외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남녀공용입니다. 특히 메리노울 소재가 사용되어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발길이 230mm에서 280mm까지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사이즈를 제공합니다. 또한 블랙과 화이트 계열을 포함한 여러 색상이 있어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벼운 착용감과 뛰어난 통기성으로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해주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다양한 패션 아이템과 잘 어울립니다. 르무통 포레스트 운동화는 정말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.